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루 주셨습니다. 주님, 참 은혜 생각할 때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먼저 구출하여 주셨는데 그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남은 사람들, 많은 사람을 구출하기 위함이 줄 압니다. 오늘 또 하루 또 살 때 선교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 나가서 직장 선교사, 우리 가족을 또 구출하는 가족 선교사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마귀가 호시탐탐 틈을 노릴 터인데 마귀에게 틈을 내주지 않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제 기억으로 한 두어 번 했어요. 몇 년 동안에. 제가 이건 말씀을 좀 오늘 다시 보고 싶은 것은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이번에 어떤 그 강사님이 오셨는데, 아, 내가 참 배워야 하구나. 내게 저게 없는, 참 내게 사랑이 없구나 하는 거. 어, 어떤 그 목사님이 오셨는데 동반을 했어요. 어떤 집사님을 동반을 하고 왔는데, 어, 지체장애, 약간 그 정신박약이더라고요. 그런데 어디 가는 데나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데리고 다니는데 우리 같으면 그러잖아요. 거추장스럽잖아요. 참, 어, 그냥 몇 번, 어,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하다는데 모든 일상을 거의 그냥, 어, 잠만 따로 잘 뿐이지 같이 하는 정도. 그래서 아, 우리가 그렇습니다. 어, 참 어떤 지체들이나, 어, 다 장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 한 열 가지 중에 그래도 한 가지만 우리가 배울 게 있다면 그분한테서, 어, 뭐 열 가지 중에 한 다섯 가지, 여섯 가지 가졌으면 다 좋겠죠. 그러나 한두 가지라도, 어, 그분에게 배울 게 있다면 설령, 어, 일곱, 여덟 가지, 여덟, 아홉 가지가 없을지라도, 어, 또 그걸 한 장점만 보는, 어, 그런 게 필요하다. 저는 그, 어, 목사님 참 다른 거 잘 떠났어. 어, 보니까 그, 음, 뭐 공주사대 나와가지고, 어, 일 급 정교사, 그 대학원까지 마쳤, 마치셨더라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좋아서, 어, 목회를 하는데 참 그런 사랑의 은사가 있구나 했을 때. 자, 십삼 장 일 절 읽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제가 안 찾았네요. 음, 십삼 장 일 절. 어, 이게 제가 유일하게 거의, 거의 유일하다시피 외우는 거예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중학교 때 이걸 외우라고 그래서 십삼 장 외우는데, 자, 어, 내가 사람 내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기 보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은 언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tongues. 내가 온갖 수십 개의 언어를 할지라도, 심지어 천사들의 언어를 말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그건 소리나는 징 울리는 꽹과리다. 내가 대언하는 선물이 있고 모든 신비와 모든 지식을 이해하며 또 모든 믿음이 있어 산을 옮길 수 있을지라도, 그러니까 예언하는 능력이죠. 예언하는 능력, 개역성경에 비밀이 아닙니다. 시크릿이 아니고 영어 성경에 보면 미스테리, 모든 신비, 하나님의 신비를 특히 그 하늘의 왕국, 마태복음 십삼 장에 감추어진 그 비유로 말씀된 그런 것들을 다 내가 안다 할지라도 또 모든 지식을 이해하며, 아, 뭐, 어? 제가 성경 육십육 권 어느 정도 압니다 한다 할지라도, 그러므로 산을 옮길 수 있을지라도, 이건 뭐예요? 우리가 정말 신령한 몸이 됐을 때는 우리가, 어, 이런 산을 옮길 수 있는 능력이 천년왕국 부활의 몸을 입었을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설령 불가능하지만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nothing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모든 재산을 바쳐 가난한 자를 먹이고 내 몸을 불사르게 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내게 아무 유익을 주지 못하니라. 우리가 슈바이처나 또 뭐니까 테레사, 슈바이처, 제가 알기로 슈바이처는 신학을 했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한 거예요. 단지 그냥 실천신학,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또 테레사, 그렇게 할지라도 사랑으로 하지 않다면 내게 아무 유익을 주지 않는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기를 자랑하지 아니하며 우쭐대지 아니하며 자기를 드러내지 아니하며 자기를 드러내지 아니하며. 그냥 공치사, 내가 했습니다. 내가 했습니다. 그래서 왼손이 하는 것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무례히 행, 행, 행하지 아니하며. 무례한다는 거 있어요. 상대방한테 지나친 걸 요구를 해요. 정말 합당치 못한 거. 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어, 정말 어, 무례하면 안 됩니다. 자기 것을 추구하지 아니하며 이익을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자기 것을 추구한다는 건 뭐예요? 어, 공동체 안에서 뭔가 그 자기 포션이죠. 이런 거. 쉽게 성을 낼 수는 있어요. 예수님도 화를 냈는데 까닭없이 내면 안 된단 말이에요. 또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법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불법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닌 거, 진리를 기뻐하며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인내도 들어있고 오래 참는 거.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되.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오셨을 때 무슨 내가 주님을 아는 지식이 뭔 필요가 있겠습니까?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는 하, 뭐 육십육 권 강해를 하고 어, 천년왕국이었고 요한계시록이 어쩌고 할지라도 음, 주님이 오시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은 없어지지 않는다. 어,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사랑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되 대언은 있다 해도 없어질 것이요. 그러니까 예언도 폐하고. 지금 이때가 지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쓸 무렵이 에이디 백 년 안짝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예언은 폐했습니다. 예언은 폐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기록된 말씀으로, 기록된 말씀 가지면 충분하지 여기다 더 보탤 것, 덜, 덜 보탤 것, 뺄 것도 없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 목사님들은 예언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언을 하는 사람이에요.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대언, prophecy. 그랬을 때 예언의 개념도 우리가 기록된 이 예언을 전하는 건데, 주님이 오시면 예언은 없어지고 주님이 앞에 계시는데 타 언어들도 있다 그칠 것이요. 이거 지금 개역성경의 예언이다고. 예언. 자, 방언. 방언은 뭐예요? 언어가 하나도입니다. 온 땅이 하나요. 부음도 하나였어요. 그러나 지금은 수백 개 수천 민족으로 나눠져서 언어가 다 했을 때 주님께서 오시면 히브리어로 다시 공용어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영어입니다. 제가 우리 딸이 영어를 해서 대치동에서 지금 나름 학원을 강사를 하고 있는데 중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제가 그랬어요. 주님 오실 때까지 공용어는 영어다. 중국이 아무리 인구가 많다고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영어로. 그래서 마지막 때 영어 성경, 킹제임스 성경으로 완전케 하셨다. 그러는데 이, 그런 언어들이 다 이런저런 언어들이 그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 지금 영어 성경에 보면은 language예요. Tongue이에요. 근데 이것을 방언이라고 그러니까 랄랄랄라 랄랄랄라 천천만의 말씀. 고린도전서 제가 십사 장 해드렸죠. 어, 모든 언어들, 세상 언어들, 그러니까 수백 개의 언어는 효력이 없어요. 히브리어로 주님 오셔서 그치고 지식도 피하리라. 마찬가지예요. 어, 지금 뭐 과학도 있고 무슨 뭐 뭡니까? 어? 저 나사라는 그런 기구도 있고 여러 가지 과학을 찾아서 달나라 탐사. 아니, 주님 오시면 모든 것이 다 뭐 과학을 다 입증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여러분 제가 얘기합니다. 아담은 우리보다 저보다 열 배, 백 배 영리했어요.
응? 그랬을 때 진화가 아니에요. 아담은 수만 수천 가지의 이름을 동물들을 다 쳤어요. 이름을 쳤고. 그리고 이름을 다 불렀어요. 그때 뭐 워드에다가 다 이름을 적었나요? 노트에다 다 적었어요? 그만큼 영리했어요. 아이큐로 할 것 같으면 지금 뭐 우리나라 뭐 옛날에 왜 김응용이니 뭐 아이큐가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주님이 오셨을 때는 이런 지식들, 세상 지식들 가지고 내가 뭐 과학이 어쩌고 철학이 어쩌고 그렇지 않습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대언하나. 지금 제가 하는 거. 제가 성경의 십분의 일인들 하겠습니까? 지금 말씀한들? 어, 정말 의사가 어떤 그 분야에서 뭐 흉부외과가 됐건 내과가 됐건 십오 퍼센트를 알면 유능한 의사라는 거예요. 그 분야에 십오 퍼센트를 알면. 그러면 제가 성경 십오 퍼센트 알 것 같아요? 지금 부분적으로 하고 있어요. 부분적으로. 단지 기록된 거. 기록되지 아니한 거. 주님께서는 기록하지 않으신 것이 많아요. 요한에게도 기록하지 말라. 다니엘에게도 네가 본 거, 그 봉인하라. 그때에는 부분적인 것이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대언하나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이 부분적이에요. 뭐 교만할 필요 없어요. 아, 내가 뭐 성경을 안다? 십 절입니다. 완전한 것이 오면 그때는 부분 것이 없어지리라. 영어 성경 한번 볼까요? 이거 큰일 납니다. 예수님이 왔으면 예수님이 완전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완전한 것이라는 것은 영어 성경에 보시면 자, What when that which is perfect is come. 천년왕국, 천년왕국에 오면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이것저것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강론하는 사람인데 천년왕국이 오면 그때는 부분적인 것이 없어지리라. 완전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덴 동산 같이, 에덴 동산은 완전했어요. 근데 그보다 더, 더 완벽한 주님의 통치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몇 절 했어요. 내가 아이였을 때는 아이처럼 말하고 아이처럼 깨달으며 아이처럼 생각하였으나, 이제 바울이 쓴 거지만 우리죠. 아이였을 때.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입니다. 네가 말씀의 젖으로 어떻게 자라가라고 돼 있죠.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입니다. 그러면서 이 장 이 절입니까? 어, 여기 있습니다. 이 장 이 절. 너희가 새로 태어난 아기들로서, 자격조사예요. 자격조사. 말씀의 순수한 젖을 사모하라. 이것은 너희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성장하는 거예요.
거듭났어요. 거듭났으면 말씀으로 자꾸 성장해 나가는 건데, 유감스럽게도 개역성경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리라. 성장을 하는 얘기예요. 이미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회개한 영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성령이 발바닥만 적실 정도로 복, 복숭씨도 안 올라오고 그냥 자박자박하는 어린아이 같은, 그러나 말씀으로 응? 술에 충만하 취하지 말고 말씀으로 충만하라고 있죠. 그랬을 때 자라는 거예요. 자라는 거. 이거 절대 구원을 이루라, 이르는, 이르도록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지금 성화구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목사님들도 잘 아시는 부분은 이거 성화구절인지 알아요. 어? 이게 구원받는 교리가 아닌지 알아요. 근데 말씀을 더디하는 분들은 이걸 갖다가 자꾸 아 구원을 받게끔 자라가야 한다고 교회 예배당 와서 주여 주여하고 회개하고 말씀으로 믿으면 그건 구원 받은 거예요. 저는 이미 수십 년 전에 구원받았습니다. 지금 자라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까 부분적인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에요. 아까 몇 절입니까? 어, 그렇지. 아이였을 때는 자박자박 아이처럼 말하고 아이처럼 깨달으며 아이처럼 생각하으나 어른이 되어서는 아이들을 버려라. 성령. 성령 충만을 받았을 때는 정말 보면은 그 초신자나 이제 막 구원받은 사람 같이 안 하고. 어, 그런데 제가 아직 아이에이를 버리지 못했어요. 목사인데 불구하고. 말씀으로 늘 자라가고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통하여 희미하게 보나, 지금 어느 때예요? 지금 거울 아닙니다. 어, 이천 년 전에 기록된 성경이에요. 그때 당시에 동입니다. 동. 철제 동. 동 이런 어? 그런 거. 시, 거울, 이제 물에다가 호수에다 자기 얼굴 비치고 온데 동판에다가 이렇게 걸고 비쳤을 때 희미하게 보나. 그때는 천년왕국 때는 주님이 재림하셨을 때는 얼굴을 마주 대하여 보면 주님을 마주 대하여 보자. 주님 뵐 수 있어요. 지금은 내 안에 성령님을 느낄 뿐이지 셋째 하늘에 가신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얼굴을 마주 대하여 보나 내가 지금은 부분적으로 아나. 아까 말씀드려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그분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아나. 너희가 성경 기록을 통하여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알거니와 이 성경 기록, scripture, 모든 기록들은 나에 대하여 증언하는 거다. 육십육 권을 통하여서 주님을 안다 하나 부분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는 주께서는 지금 저를 퍼펙트하게 하십니다. 정말 내 기질도 알고 내 성격도 알고 아주 못된 거, 내게 추한 거, 더러운 거, 그럼에도 주님께서 나를 의롭다 하셨어요. 아나 그때는 내가 주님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런즉 이제 믿음, 소망, 사랑 이 셋은 항상 있으나, 믿음이죠. 이 믿음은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 믿음은 각자 달라요. 주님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믿고 저렇게 믿고, 그러나 그리스도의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어요. 내가 주님을 믿는 믿음이 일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이 내게 성령으로 들어와서 그 믿음, 소망은 뭐예요? 저의 가장 큰 소망은 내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내가 관에 들어가지 않고, 제가 이제 육십 대 후반입니다. 몇 년 있으면 칠십인데 조마조마해요. 나 죽음을 맛보지 않고 에녹같이 들렸으면 참 좋겠어요. 고린도후서 오십 장입니까? 오십일 장? 또 데살로니가서예요. 공중에서 날 채 올라가는 그게 소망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소망이 있죠? 부활이 없다면, 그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랑. 사랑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셔서 사랑하셔서 오신 거예요. 높고 높으신 분이, 죽을 수 없는 분이 하나님 어떻게 죽어요? 하나님이 죽을 수는 없어요. 그랬을 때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는데 마귀는 자기가 끝난 줄 알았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미처. 아주 루시퍼가 영녀입니다. 아주 영녀인데 딱 하나 알지 못한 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았어도 부활할 거란 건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그 우리를 사랑하사 오셔서 죽어주셨는데 마지막 때는 사랑하지 않습니다. 심판하러 오십니다. 심판하러. 불을 가지고 오셔서 언제까지나 우리 합동교단 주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이시라 벽에다 써놓고 있을 거예요. 주님을 두려워하라는 가장 많습니다. 성경에. 주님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개역성경에는 경외하라 경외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번역이. 경외하니까 주님을 잘 섬기라 이런 의미인데 두려워하라는 의미예요. 경외하라는 것이. 그것들 중에 가장 큰 것은 사랑이라. 제게 없는 겁니다. 엊그저께 어떤 목사님 오셔가지고 정말 어? 정신박약에 그래요. 그런데 집회마다 데리고 다니고 일상을 데리고 다니고 했을 때 제가 거기서 많이 은혜 받았어요. 그 한 가지면 돼요. 그 목사님한테 내가 배울 거. 나머지는 설명 어떻다 할지라도 여기 와서 뭐 한 시간 강의하고 왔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나는 사랑이 없구나. 나는 그래 못합니다. 난 못해요. 내가 정신박약 하는 사람 내가 동반해가지고 같이 다 못 다녀요. 아, 사랑.
가장 큰 것은 뭐예요? 사랑이라. 그래서 우리가 온 율법, 저는 육백십삼 개가 물론 있습니다. 제가 카피해 놓은 거 육백십삼 가지 율법을 해놓은 거 있지만 그거 기억하지 못해요. 그거 펴봐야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래요. 율법 행하면 율법은 절대 나쁜 거 아닙니다. 율법은 좋은 거예요. 그러나 그 율법이 뭔지도 모르고 너무 어렵다 느껴지거든. 여러분, 사랑하면 돼요. 사랑. 사랑. 그런데 부부간에 반복하고 예배당에서도 제 옛날에 보면은 일곱 시 예배부터 시작가지고 해서 아홉 시 예배, 열 시 반 예배, 또 열두 시 예배, 오후 세 시 예배. 하, 그 자매가 열 시 반에 오면 나는 열두 시에 오고 피하는 거예요. 서로 성도까지. 저는 사랑의 은사는 아닌데 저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나는 어, 잘못했다 소리 입에 바르고 삽니다. 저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아내하고 아마 그동안에 백 번을 다퉜다면 아흔여덟 번은 제가 잘못했다고 그랬어요. 무조건, 무조건 잘못했어요. 그러면 상대방에서 여보, 내가 그래, 여보, 당신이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사과했네? 그 이튿날 아침 일어나서면은 아이, 꼭 말해야 알아. 음, 여러분, 항상 정말 사랑입니다. 사랑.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저 혼을 구원해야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내 돈 떼먹고, 저 사람이 나를 얼마나 갈구고, 저 신우가 나를 얼마나 어? 시어머니한테 일러바치고. 아닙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주님이 날 위해서 죽기까지 하셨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거 별거 아니에요. 양보하고 뭐 내 몸같이 할지는 몰라도 그 사람의 한번 생각을 한번 보셔요. 내가 이런 걸 했을 때 저 사람이 어떻게 반응할까? 나라면 싫잖아요. 나라면 부당하잖아요. 아까 무례히 행치 말라고 그랬잖아요. 나의 권리를 지나치게 남에게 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